겨울에도 꽃이, 이런 꽃은 아주 향이. 호접란도 아주 멋있게.
기름 안 바르고 날개 구워서 먹으면 맛있어, 아버지.
홍어를 작업하는, 홍어 작업하는 것이, 홍어. 이거 노랑조개, 명지조개나 이런 것들인데, 조개가, 조개살이. 자, 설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음, 귤값이 조금씩 올랐는가 보네. 오늘은 겁나네 많네. 예, 대하주차장에 주, 주차 위로, 위로, 오리알, 오리알이 여기만 있나봐. 오리알입니다.
예? 만 원입니다. 만 원입니다, 만 원. 몇 개요, 이게? 몇 개요?
인삼 꿀.
저기 좋아지고, 혈관이 혈액순 좋고.
복 들어오는 닭이 다 있습니다. 시청자님도 감상하십시오. 멋지게 생겼습니다. 나 이게 뭔가 했더니 황소 있네. 와, 황소가 머리를 멋지게.
그 지금 바로 사가는 거요.
지금은 사가요?
예.
큰일 났네. 참말로 어찌하는데.
모르다 사가야지.
어?
싸게 줄게.
<laughs> 다, 나 사장님한테 그만 큰일 났는데. 이거 한 번만 찍은 것이 아니라, 저, 나 대야장, 대야장, 어, 대야장에 올 때마다 내가 찍었는데 어찌하는데.
아이고, 많이 몇 개 사가려는데. 그래요?
예. 아, 계속 내가 선전해놨지.
아, 그랬었어요?
어, 그럼, 아이, 오면, 찾는 사람들, 이, 내, 내 화면 보고 온다고 봐야 더 거짓말 아니여.
와, 그래요?
<laughs> 에이고, 참. 아, 우리 사장님 것이구나. 나 근데 사장님이 여기 계신지도 모르고, 맨 나 혼자 막 떠들었어.
음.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네.
어, 너 저 총장님.
어유, 죄송합니다. 아니요, 나 하게. 아, 윤석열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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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옥 간 기분이 어떠냐고 이, 인터뷰 좀 하려고 했더니 왜 도망가, 저렇게. 요 손님 오셨는데 도망가네. 카드 불가. <laughs> 카드 불가. 국밥은 팔천 원. 아, 나 이렇게 문 열었을 때는 처음 봤네. 음, 얼마야? 천 원? 한 마리 팔천 원? 대야장에 땅 딸기가 어마어마하게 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참.
네, 감사해요.
이, 저, 연신은 보관을 잘 해야겠어요.
네, 뒤에 삼만 원. 응, 저기 뒤에.
음.
지금 현재 저렇게 좋은 거 없어.
안녕하세요. 너무나 오랜만이죠?
그니까요.
왜 이렇게 오랜만이세요? 나 그래도 올 때마다 그래도 우리 여기 제 단골이기도 하고 제 구독자님이시고 그러니까 안 사가면 안 돼서 꼭 뭐 와서 사갔는데, 어, 오늘은 뭐, 와, 이, 이거는 애플망고네. 야, 음, 세 개에 만 원? 야, 그리고 감이랑은 아직도 싱싱하네. 잘 팔린다.
네, 이거 엄마 두 개.
체리도 만 원.
네, 언니는 하나.
체리도 만 원. 음. 꽃감은 오천 원. 이 꽃감이 조금 맛이 갔나? 왜 오천 원이요? 어. 어, 하나씩 뭐 문제가 좀 있구만.
야.
음. 요런 것은 어떻게 해요?
만 삼천 원이요.
어, 만 삼천 원.
네.
음. 요건 두 팩에 만 원.
만 원.
음.
갔다 와서
네.
이렇게 좋은 걸로 오늘
장갑 만 원 가져가세요. 마지막 장갑 만 원. 체리가 만 원 가져가세요. 체리도 만 원. 사장님 강토 지금 온 거 이만 원이에요.
하나 보여드릴까 엄마? 네.
예.
아니 물건이 이런 물건이 없다니까 진짜로. 구하기가 힘들다.
자, 사과 만 원 가져가세요.
봐봐 엄마 이거 좋잖아.
사과 한 봉지 만 원씩.
이거 만 삼천 원. 알죠 엄마 맛있어. 봐봐요. 상난 것도 하나도 없지?
자, 한 봉지 만 원 가져가세요. 만 원.
어떻게 봉투 담아드릴까요?
여기다 봉투 다 넣어야 할까?
응. 봉투 담아드릴게요.
자, 사과가 만 원씩 가져가세요. 만 원씩.
무침도 돼. 무침도 싱싱해서 좋아. 싱싱해서. 꽃게 무침도 하셔도 돼. 하셔도 돼. 너무 좋아. 이만 원짜리 만 사천 원씩. 봐봐, 보셔봐. 물건이 이거 알찼어. 알찼어. 이게. 보여, 보시고 가요. 보시고. 이게 알이 알. 살도 많고 알찬 것도 있대. 이거 배에서 올린 거라 싱싱해. 무침도 돼. 무침도 하셔도 돼. 너무 좋아. 예. 자, 세이세. 자, 이만 원짜리 만 사천 원씩.
골뱅이, 골뱅이가 이렇게 작은 골뱅이도 있네요.
저거 만 원. 저거는 저거 만 원.
백년 한번 볼게요. 진짜로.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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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안 해. 자, 이거 봐봐. 자, 봐봐. 이거 내 거짓말이 아니야. 이런 낙지 비싼 낙지 세 마리 두 마리 만 원 팔어. 근데 이게 다 이만 원이면 나도 사고 너도 사고 우리 할머니 사고 다 사겠네. 빨리 내놔. 똑같은 쌍둥이요.
볶아 드셔봐. 진짜 연하고 맛있는 거예요.
엄청 맛있는 낙지요. 비싼 낙지.
가반.
여기 이런 거요.
어? 뭐? 홍어를 작업하는, 홍어 작업하는 곳이에요. 홍어. 이게 노랑조개, 명지조개나 이런 것들인데,
자, 어머니, 홍어 섞였어, 누구요?
조개가 조개살이.
자, 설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홍어 좀 봐. 드디어 차례 상 불려니까 여기서 저 끝다리까지 다 전부 다 어물입니다. 해산물. 꼴뚜기, 아, 이거 정말 맛있는 것인데. 근데 조금, 좀 양이 좀 적은 것 같다. 이거 뭐, 엄청 비싸요?
가격이 엄청 삼만 오천 원 나와가지고 네 바구니 말이야 사만 원인데 천이백, 천삼백 원씩.
그렇지. 어. 그러니까. 하하. 섭은
만 원씩이에요.
어때요? 그 많이 내렸네? 만 오천 원씩 하더니.
예.
음, 또 어찌려고인가? 이거 내일 모레 저, 저 장이라고인가?
예.
장이라. 명절이라. 어, 명절이 섭이. 옛날 낚시 가갖고 섭다. 그래. 매, 매번 오면 여기를 찍어야겠다 했는데 한 번도 못 찍었어.
아니, 사람도 많이 와서 찍어요.
음, 찍는데 여기를 찍어야지. 나는 저, 저, 우리 구독자님들 위주로 막 찍으니까. 자, 여기는 대, 대야장터의 화장실 옆에입니다. 어머니 장터. 항상 오면 우리 어머니가 나한테 맨날 친절하게 이것 좀 보고 가시오, 이것 좀 보고 가시오 그러는데, 음, 봄동, 오늘 배추 이렇게 해갖고 한 무더기 얼마씩이에요, 배추는?
여기 강아지도 있어요. 한 포, 이거 만 오천 원.
한 무더기, 한 무더기, 한 무더기에 만 원, 어, 어, 오천 원.
예. 만 오천 원.
나 그 봄동 지난번에 저, 저 삼리장을 사가지고 그날로 다 먹어버렸어.
배추가 이게, 예, 눈 맞아가지고, 녹았다가 얼었다가 해가지고, 달아요.
맛있어갖고. 그렇지. 어, 눈 맞았다가 녹았다 얼었다.
예.
어, 녹았다 얼었다 하면 맛있, 맛있구만요.
예.
어, 그러니까 노지 것이라.
이게 노지같이라.
어머니는 어디서 가져오셔, 이 거시를?
나 요 집이
송산? 어, 나 임피. 임피. 진짜?
요, 우리 여기가 깐치마 옆에요.
응, 응, 송산, 그게.
예, 깐치마 옆.
응, 깐치말 높여구만.
예, 벽돌공댕이.
아, 전주이씨 그 동산, 우리 할아버지 거기 계셔. 그나나 그 강아지가 어딨다고 그랬어. <laughs> 이러면 되겠다. 아이고, 참말로 그냥, 에이, 추운 게, 아이, 어떻게 나와가지고, 참말로.
그러니까는.
근데 야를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항상 와서 장사해요.
야하고 같이?
예.
음, 야는 엄, 엄마 보는 거요? 엄마 보러, 보러 온 거요?
아, 내가 집에 가서 물건 가져온다.
어?
여기 지키고 앉아있으면 앉아있어요.
음, 참말로, 어, 이렇게 많이 있구만.
예.
요렇게, 음, 참말로, 야.
저 봉다리 쓰겠다, 이렇게 자꾸 봉다리.
어, 어, 아! <laughs> 추운 게, 아이고, 정말로, 야, 지, 원래, 그, 친, 친구가 없네.
추우니까 얼른도 경산까지도 걸어서 가요, 집.
야가?
예, 저번 장에는 걸어갔어요. 막 비바람 치고 하니.
음, 걸레. 아니, 차를 어떻게 와가지고, 비, 비,
다 풀려요. 중국산 받아다가도 팔고.
그게, 이게, 중국산 것도 있고, 국산 것도 있고, 이건 엿지름, 응? 이게 엿지름이죠?
예.
이건 포, 어? 이거는 거식인데? 저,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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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란?
예, 토란대도 있고, 저도
근데 뭐 쑥이 그새 이렇게 컸어.
그때 눈 안 올 때 캐가지고요. 눈 안 올 때.
아따, 쑥이 근다고 이렇게 컸어?
날이 따뜻하니까 철쭉꽃도 피는데요.
오따, 야, 참, 그, 참, 풍경이, 음, 어따, 요 화장실 옆에 골목에 오시면 쑥이랑 있습니다.
눈 안 올 때 캐가지고 들어온 거죠.
쑥, 아, 정말로. 쑥. 진나?
오늘은,
이게 머리핀이죠?
예.
음, 머리핀. 이게 시장에 오면 이런 것도 구경을 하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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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에다 다는 거, 이거 토끼. 야, 이건 굉장히 귀엽다. 응, 그죠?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귀 펴지는 것도 있고 그러더만 그런 것은 없어요?
그거는 주말에 금토일 가지고 오고요.
아, 여기서 하는 게 아니고? 예, 아, 그것도 가지고 나오세요?
오늘은, 네, 오늘은 평일이라.
오, 우리 구독자님인데요. 맨날 여기 백제 종묘 농약사에서 하시는, 예, 액세서리 및 빵모자, 목도리. 응, 그러구나. 아, 엿, 이 맛있는 엿 아시죠? 아, 일전에 그 탄핵엿에 쓰이던 엿입니다. 어, 대추. 어, 대야장에 오시면 맛있는 대추. 어쩐지 서운이야. 그래가지고 뭐시, 뭐, 어, 없어, 뭐지.
그러죠? 없으면, 예.
감수 오늘 가만보면 뭔, 이게 뭔 번데기 같아요?
번데기.
어, 번데기, 어이.
예. 그거,
어, 번데기, 번데기도 파는구만.
예, 오천 원.
어, 그것도 오천 원.
맛있어. 예.
어, 나는 번데기하고는 별로야.
그 달래도 좋고.
음, 달래, 달래, 달래도 이쁘게 찍어봐.
달래 있어. 응. 달래장에 해 먹으면 속을 달래주는 거야.
어. 달래장을 말로만 들었지 난 달래장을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 엄마가 한번
달래장은 쫑쫑 썰고 간장만 붓고 기름 한 방울 떨어뜨리면 쉬워요.
간장에다가 참기름하고, 어, 썰어서, 어,
간장에다 썰어서, 썰어서 파 썰듯 썰어가지고 넣고 기름만 참기름이고 들기름 한 방울 떨어뜨리고 밥 비비면 그렇게 맛있어.
응, 그게.
하기 제일로 쉬운 건 야요.
자, 시청자님들, 저, 그,
다듬을 것도 없고 가, 씻, 씻, 씻어가지고 썰기만 하면 돼.
오케이. 알았어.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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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
예. 오늘.